네, 감독님 일단 오늘 승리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첫 골 일찍, 일찍 실점을 했는데 실점 이후에 팀을 어떻게 추스렸을까요?
시작하자마자 한 오 분 정도밖에 안 돼서 실점을 했기 때문에 첫 골을 먹었어도 좀 여유 있게 풀어나가는 게 오히려 더 좋은 경기를 할 수 있으니 시간 많다. 차근히 우리 하던 대로 하자. 이렇게 해서 경기를 풀어나갔습니다.
네, 감독님이 리딩 덕분에 팀이 역전을 할 수 있었는데 오늘 정말 인상적이었던 것은 양쪽 윙백이 중앙으로 들어오면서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또 그것을 또 커버를 해주는 임대준 선수와 최정환 선수의 움직임이었는데 선수들에게 어떤 지시를 내렸는지 또 어떤 목적이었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춘천에 갔을 때는 이 포워드와 미드필드, 그다음 미드필드와 이 수비의 간격이 좀 많이 좀 벌어져 있어가지고 그 역습을 좀 몇 번 준 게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어, 이 사이드백을 쓰면서도 안쪽으로 가운데로 그, 그 중간에 그 사이를, 어, 점령할 수 있도록, 그리고 점유해서, 어, 공격으로 전환해 나갈 수 있는 그런 것을 이제 했더니 역습도 위험한 그런 장면도 덜 나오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또 이민영 선수가 나이에 걸맞지 않게 오늘은 정말 능구렁이 같은 수비를 보여줬는데 그 선수의 미래를 어떻게 평가하고 계신지요?
어, 민영이 같은 경우는 이제 청소년 대표를 했었고, 이제 그 대학을 졸업하고 이 팀에 왔는데, 처음에 왔을 때는 좀 노련미 이런 게 좀 떨어졌었는데, 이제 하면 할수록 그 노련하고 또 하는 게 아주 침착하고 갈수록 이제 뭐 K리그에 가서 충분히 할 수 있는 정도의 그 실력을 갖추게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하위 스플릿으로 떨어졌고 그런데 그 강등권이랑은 승점차가 많이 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강등의 위험도 없는 상황에서 선수들이 동기부여가 떨어질 것이 우려되기도 하는 상황인데 감독님께서는 선수들을 어떻게 추스르고 계신지요?
어, 선수들이 조금 저 안일한 생각을 갖는다든지 이런 것은 절대 있지 않도록, 어, 동기부여를 철저히 하고, 우리가, 어, 물론 이제 상위 스플릿을 가지는 못했지만, 어, 최선을 다해서 요정의 미를 거두려고, 그래야 우리 팀에 남은 선수들도 있을 거고 또 상위 리그로 가는 선수들은 얼마든지 이제 우리가 또 배출을 해야 되는 그런 입장이기 때문에 아마 끝날 때까지 뭐 한 경기 한 경기 할 때까지 본인들의 그 미래를 위해서 또 이 팀을 위해서 열심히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할 겁니다.
네, 오늘 어, 청주 역, 삼 대 일로 역전승을 거뒀는데요. 이 팀을 이끌어 나가시는 정신적인 지주이자 리더이신 서원상 감독님을 인터뷰를 해봤습니다. 남은 경기, 어, 남은 시즌 잘 부탁드리고 또 열심히 응원을 하고 있겠습니다.